그 이빨이 없으면 잇몸으로 살고 꽃이 없으면
뿅. 아, 저희가 설 할인 2탄을 합니다. 5개 이상을 하시면 어제와 동일하게 20%, 10개 이상 사시면 30% 할인을 해드리는데, 저희가 오늘 사람을 알바를 한 6명 써가지고 200개 정도를 했어요. 차가 가득 차도록 하다 보니까 몇 개는 못 갔는데, 또 이제 택배가 밀리지 않고 내일 모레가 날씨가 따뜻해요.
넘쳤어요. 일부 못 갔습니다.
또 금요일날 토요일날은 추워서 또 택배가 안 돼요. 그래서 저희가 좀 늦게라도 영상을 이제 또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좀 더 구성을 좀 잘 해야 되는데 오늘 시간이 없어 가지고 있는 거 아무튼 열심히 해봤습니다. 자, 젠킨시입니다. 젠킨시, 원종 젠킨시 4만원입니다. 4만원. 예.
그 말씀을 해주셔야죠, 아버지.
꽃은
이제 좋은 물건이 너무 좋고
산채 원종인데, 이렇게 태국, 제가 늘 우려했던 것 마냥으로 태국 현지에 이 정도의 3분의 1 정도 되는 사이즈밖에 없답니다. 대한민국에서 저희 집이 제일 좋은 물건 그나마 몇십 개 있습니다. 자, 젠킨시 5만원. 예, 5만원 되겠습니다. 4만원, 5만원. 5만원은 발부도 크고 밥이 확실히 많죠. 그 다음에 로우시너리. 그냥 로우시너리 하면, 이제 핑크인데 색화풍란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국내에서 색화풍란을 이렇게 했다고 그러면 이렇게 저렴하지 할 수가 없고, 어찌됐든 태국에서 길러져서 저희 집에 와가지고 1년 반 정도 길러진 겁니다. 그래서 촉수가 생각보다 잘 안 늘어나요. 요거는 이제 두 촉은 오리지널 큰 촉이죠. 예, 보시면. 예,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두 촉, 세 촉. 얘는 이제 세 촉이죠.
작은 세척인
하나, 둘, 세 촉. 예, 두 촉, 세 촉. 예, 45,000원. 그 다음에 예, 네 촉. 얘는 하나, 둘, 셋, 네 촉. 네 촉은 55,000원입니다. 로우시너리 핑크입니다. 핑크.
블루.
아, 블루야?
블루야.
아, 그래? 오, 나는 그럼 블루라고 했어야지.
웬
어?
블루라고 난 사진 다 띄워놨지.
아, 그랬어?
그럼.
그러면 알아 저기 하시겠네. 자, 얘는 이제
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향기는 풍란의 그 진한 좋은 향기 그대로입니다.
블루면
뭐
블루면 좋습니다. 자, 요거는 저희가 북이란 치와천인데 5, 6촉 정도 되는 거 25,000원입니다. 25,000원.
백색꽃이 펴요. 북이라는 빨리 안 자라죠. 얘가 6년생, 7년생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색화풍란 얘도 새끼를 안 채, 새끼를 안 채. 제가 알기로는 요거를 두 개를 합식한 건지 안 한 건지 이렇게 분할이 된 건지 저희가 오래돼 가지고
분얼이 된 것 같긴 해요. 근데 오래되면 떨어져서 얘네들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색화풍란 풍경입니다. 풍경.
약간 더 핑크입니다.
얘는 핑크의 아침농원에서 나온 품종이니까 없어진 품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도 이제 가져온 거 거의 팔고 불과 몇십 개 남은 것 같아요. 자, 셀리허니. 자, 얘는 종자 개념으로 아끼고 내가 안 팔던 건데 내년에 하려고 이렇게 세대짜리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년에 보고 기다리시고 큰 데다 분갈이 하세요.
이런 데서는 근데 또 이렇게 이거 물린 것 같아.
아니, 이 백발에서는 물리고 여기에서도 향후에 물릴지 안 물릴지에 관련해서는 반반이에요.
이런 데서는
왜냐면 이 농가도 모르고 저희도 모르고, 왜냐면 경험해본, 제보해본 경험이 없어서 이제 우리 이제 두 대짜리도 일부 여러분들한테 팔고 그랬는데, 예? 그 이제 세 대짜리 있는 거는 그 농장에 있는 거는 제가 다 가져왔어요. 다. 왜냐면은 그 물건이 없으니까. 이거는 그래서 꼭 올해 안 팔더라도 내년에 제가 팔라고 이게 종자를 했던 건데 우리 PD가 또 가져왔네. 아무튼 이런 백발브에서는 무조건 꽃이 나올 거고, 여러분들이니까 7cm 정도 되는 대륜, 4배체 대륜을 보실 수 있다. 거기까지. 그 다음에 요런 데는 이제 지금 뭔가
그런 것 같아.
이렇게 좀 부풀 것 같은 느낌이네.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진주선. 진주선도 거의 이제 사라지는 품종인데 제가 없애지 않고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늘리고 있어요. 자, 얘는 꽃이 이 긴게하는 꽃보다도 무늬종이죠. 무늬.
이렇게.
얘가 지금 모르긴 해도 근 10년 됐을 것 같아, 이거 진짜로. 얘는 분갈을 안 해줘가지고 이제 꽃대는 지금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거의 10대 정도 안 되게, 10대는 안 되겠지. 아무튼 꽃대가 많이 나오는 품종이 아니고 대신에 향기도 있고 빨간이에요. 레드입니다. 진주선.
25,000원. 그다음에 얘는 이제 프리즘, 봉감기 해놓은 거, 우리 이제 안산 풍란원 사장님이 해놓으신 건데, 보시면 이렇게 부작으로 키우면, 예, 모르긴 해도 진짜 10년 됐을 것 같아. 예, 25,000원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조금 마른 감이 있는데 여러분들 가서 좀 담그세요.
겉에가 이렇게 다 이렇게 붙었잖아.
올겨울에는 저희가 물을 충분히 못 줬어. 자, 프리즘 25,000원.
추워가지고. 근데 대신 꽃은 많이 달릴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잎을 떨궈야 돼요. 그 다음에 반다 수완도 향기가 있는 반다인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반다를 고를 때, 저도 고를 때 그 레난세라라든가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꽃대가 여기 나왔던 흔적이 있죠.
반다류.
하나, 두 개, 이렇게
여기도 3개.
세 개 꽃대가 나온 흔적이 있는 것들. 여기도 이게 꽃대가 나온 흔적이 있죠. 이 얘기는 꽃이 잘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꽃이 잘 나온다.
그리고 이제 나이를 먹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향기 있습니다. 반다 수완. 수완 뭐예요? 미운 백조새끼. 예, 자, 아무튼 반다 수완
얘는 하이브리드라서 꽃들이 살짝씩 다 다르게 나옵니다.
조금씩 다르게 나와요. 예, 다 달라요. 트롬니아도 마찬가지예요. 트롬니아도 지금 트롬니아 얘가 자, 이렇게 비료 이제 꼽았어요. 아무튼 꽃대가 네다섯 대고 얘는 둘, 넷, 이 다섯 대, 네다섯 대고 얘가 꽃 피기 시작하면 봄부터 가을까지 펴요. 여름 넘어서 6개월간 핀다.
여름 내내 피지.
물론 이제 햇빛은 필요하겠지만, 자, 여기서 피고 지면서 여기 가지에서 나중에 또 피고 그렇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파메리 핑크는 4만원, 4만원짜리. 예. 자, 이런 데서 이제 옆에서 삐져 나오죠. 얘는 꽃이 오래 가는 게 아니라 계란 후라이인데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여러 대가 나오는 거죠. 얘는 이제 꽃 물리기 시작할 겁니다. 4만원. 얘를 2년 더 키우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가정에서는
가격표로 보여주세요. 가격표.
이렇게 쉽지가 않고, 야, 이거 말렸어.
가격표가, 네. 파메리 핑크.
자, 6만원입니다. 6만원. 자, 얘는 그죠?
거의 뭐 뒤로 돌았네.
완전히 돌았고, 꽃대는 사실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얼마만큼 나올지, 그러니까 얘네들이 두세 대 나오거든요. 그러면 얘는 사실은 10대 정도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10대가 한 번에 나오는 게 아니라 나오고 순차적으로 나오고, 그래서 이렇게 물 담그시고 꽃비료도 한 번씩 주시고 활력에 또 좀 담그시고 그렇게 하세요. 예. 자, 그래서 얘네들도 나이를 먹으면 이렇게 벌구송이가 됩니다. 덴드로비움이 이렇게 잎이 떨고요.
아, 그럼요. 이거 태국에서도 그래, 이거는.
예.
아, 이것도 나왔던 자국들 보여주세요.
덴드로비움은 그러면서 꽃이 나와요.
여기 이런데 데들 나왔었습니다.
자, 얘는 묵은둥이는 6만원. 자, 프리뮬리엄. 자, 이게 제일 안 좋은 거가 요 정도. 그죠? 저희 집에서 그래도 1년 이상 자란 거니까. 자, 요것도 4만원. 그죠? 얘는 이제 이파리가 있으니까 얘는 꽃을 좀 덜 올 수 있지만 얘네들이 잎을 막 떨궜죠. 꽃 많이 올 겁니다. 얘는 4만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뒤로 두 발자국 가주세요. 아, 너무 깜깜해. 네.
확실히 얘는 밥이 많죠.
네.
5만원, 5만원짜리. 프리뮬리엄은
아필럼이랑 닮았어, 프리뮬리엄이. 근데 아필럼이 되게 비싸잖아.
다르지. 아필름하고 다르지.
아, 근데,
아필름보다는 꽃이 화경이 커요.
그치. 근데 이제 훨씬, 꽃이 더 잘 핀다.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내 얘기는.
그 다음에 이제 어제 환타지아가 빠져가지고 오늘 올리유. 자, 이거 꽃대가 20대가 넘습니다. 예, 이거 35,000원 이렇게 해야지 되는데, 예, 가운데 점이 있는 거예요. 예. 자, 예.
붉은 무늬가 들어갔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레드에 가차올 수도 있어요. 예, 조금 진한 점이 있습니다. 올리유 3만원. 한 20대에서 25대. 그 다음에 대만 긴기아남. 자, 얘가 원래 미니 타입이라서 그렇지 핑크입니다. 꽃대가 지금 바글바글 이게 여기서도 올라오고 있고, 어?
와, 이거 지금, 야, 이거 꽃도 이쁘다.
예. 그냥 이 밑에서도 지금 보세요. 예, 꽃대.
이게 미니종이라서 그렇지, 지금, 어휴,
예. 자, 미니종이라서 원래 이렇게 한 거지 안 나오네. 긴기아남은 초보자용이에요.
진짜 안 나오네.
아우.
아빠 거짓말인 줄 알겠다, 사람들이.
아무튼 <laughs> 아니, 안 뽑혀요.
아이, 거짓말인 줄 알겠다. 아빠 뽑아봐. 아, 여기, 이걸 보여줘.
그러니까 뿌리가 가득 찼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아니, 여기를 보여주시면 돼. 여기가 하얗죠? 안에가 다 꽉 찼어요.
아무튼 그러니까 얘는 초보자용이니까 이렇게 꽃대 지금 바글바글 나오고 있어요. 예, 긴기아남 향기 있습니다. 대만 긴기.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저희가 양이 많이 있어서, 자, 카틀레야 랜덤으로 이렇게
카틀레야. 아, 제가 꽃 몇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꽃도 있고.
예를 들어서 이거 카틀레야 중륜을 2개 달라 그러면은 이렇게 저희가 다르게 잎이 다르죠. 예. 자, 이렇게 이 정도로 밥 하려고 그러면 거의 7, 8년 자라는 겁니다. 예. 아무튼 중륜은 2만원. 그 다음에 대륜 중에 이제 블루진하고 다른 거가 이제 일부 있는데 3만원. 자, 이렇게 꽃이 올라온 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꽃집이 잡힌 게 있고, 그죠? 대신에 이제 이런 게 다 팔리면 이제 밥 많은 거 드릴게요. 이제 블루진 말고도 다른 거 있으면
첨성그린이라던가, 그런 것들도 드릴 수 있습니다.
드릴게요.
그 다음에
그럼 오늘 대박인 거.
대명 골드. 자, 이렇게 이제 꽃대가 이제 이렇게.
얘도 많이 달렸어 지금.
응? 아이 그럼.
나이를 많이 먹어가지고. 원래 대명골드는 이렇게 많이 달리지 않아요.
뭘 많이 달리지 않아. 많이 달려 얘가.
얘가 아빠 그 대명골드 평균적으로 달리는 것보다 많이 달렸잖아 지금.
응? 아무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거의 한 15대. 예, 예, 될 것 같습니다.
그래 아빠 그것도 평균보다 잘 켰으면 잘 켰다는 자랑을 해야 할 것 같아.
이제 제가 이제 앞에 부분은 제가 그 못생긴 부분은 좀 분주를 한 거예요. 자, 4분의 1 정도는 떨어진 겁니다. 그 다음에 얘는 4만원.
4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뒤로 뒤로 두 발짝 가주세요. 자, 걔는
꽉 찼죠. 예,
큰 거.
큰 겁니다. 이거는. 얘는 65,000원입니다. 이게 올라오면 얘는 꽃대가 한, 그래도 뭐 한
20대는
20대가 뭐야, 한 30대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밑에서 지금, 여기서 지금, 올라와 있어서.
근데 얘 2차로 더 나와. 어머머머, 전화 못 받습니다.
자, 얘는 65,000원입니다.
아이고.
그 다음에,
응. 자, 블루베리.
자, 블루베리. 자, 얘는 이제 잎이 좀 덜 좋은 거, 꽃대가 3대 또는,
잎이 더 좋은 거. 그래도 얘는
얘는 4대인데, 아무튼 잎이 좀 덜 좋은 거는, 얘는 꽃이 3대고 13,000원. 그 다음에 이렇게 좋은 거 4대입니다. 꽃대가 4대는 자 20,000원입니다.
이게 파랑색에 가까운 보라지.
자, 예. 자, 이제 이렇게 4대짜리는 없어요. 저희가 더 이상 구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있는 게 거의 마지막 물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금공주 얘는 저희가 이렇게
인기가 너무 좋아, 얘.
아무튼 물건이 좋아요. 예, 물건이 좋죠.
응.
자, 이렇게 13,000원. 자, 내일은 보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 유연해서 보내드릴게요. 13,000원. 그 다음에 11,000원도, 자, 11,000원도 한참 필 겁니다.
지금 사면 언제까지 피는지 얘기를 좀 해줘.
13,000원. 언제까지 피냐고?
여름 휴가 가기 전까지 피는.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 온도를 시원하게 관리하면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삐져요. 이게 시원하게 한 11,000원은 저온에 강하니까 근 10도 가차이 떨고도 되는 호접 중에 유일한 게 만천홍이에요. 한 13도까지 이 관리해도, 다른 것들은 못 모르고 온도가 낮으면 좋다 해가지고 온도를 막 13도씩 하잖아요. 그러면 뿌리가 100% 나가요. 그래서 만천홍은 저온에 강하다.
네, 저거 그리고 또 이제 잘 키우는 농장이지.
저온에 강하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되도록이면 내일 점심때까지 문자를 주시면 되도록이면 내일 보내드릴게요. 모레가 날씨가 따뜻해서 0도예요. 0도. 여기 성남이. 그러면 전국 다 보낼 수 있어요. 호접란이고 뭐고. 그래서 되도록이면 내일 일찍 주시고, 안 그러면
다음 주
금요일날 토요일날은 택배가 안 되니까 목요일날도 안 돼요.
방문하셔도 되지. 응, 방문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방문하시면 몰라도. 그래서 그 내일 점심때까지 주시고, 5개 이상은 20%, 10개 이상은 30%다. 예를 들어서 카틀레야 중륜을 10개 달라. 그러면은 20만원이죠. 그러면 30% 할인하면은 20만원에서 2, 3은 6, 6만원을 빼면 14만원이죠. 자, 14,000원씩이네.
10개에 14만 원이면 14,000원씩 사는 거야, 그럼?
아무튼 뭐 가격 딴 데랑 비교하지 마시고, 저희는 나눔하는 의미, 그 다음에 그 침이 이제 꽃이 있는 거 위주로 이렇게 드리는데, 좀 구성을 다양하기 위해서 꽃대 없는 것도, 사실 꽃대 있는 것도 있거든요.
어. 아, 그리고 이제 또 이제 가게. 어.
근데 그거를 올려드릴 수가 없는 게 너무 편차가 심하잖아요. 품종 간에도 심하고. 그래서 저거는 밥을 기준으로 해서 대륜은 3만원, 중륜은 2만원 이런 식으로 올렸습니다. 자, 아무튼 많이들 주문해 주셔서 고맙고, 막 혓바늘이 나고 힘들어 죽겠는데 저도 또 내일 또 가부족이 부족해서 막 그 뭐 파이어보드니 뭐 없는 것만 그렇게 찾아대요. 그래서 또 그거 가지고 내일 새벽같이 또 가야지 돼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 최대한 구해서 또 해드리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명속곡도 올해는 정말 우리 그 또 독일 카시님께서 이렇게 그 영상 올려주신 바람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아, 정말로 저변확대 농가가 몇 농가가 먹고 사는 거야, 그거 가지고.
저변 확대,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저희가 대명속곡을
어. 또,
엄청나게 팔았어요. 엄청나게 팔았어요. 물건도 워낙 좋지만.
어, 그치.
그래서 이제 그만 가져오려고 그랬는데 거기 나머지 있는 거 그 농장에 통화해 가지고 다 올려 보내주시오. 그러니까 사장님이 너무나 좋아하셔. 왜냐면 거기는 그 물건 이거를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중국 수출이 안 되는 바람에, 그래서 제가 못 팔면 또 내년에 팔아도 되니까 그런 마음으로 또 한 차를 올립니다. 자, 뿅!
그래도 팔아주시면 고맙지.
고맙습니다.
네. 오늘 근데 아빠, 그치, 우리 짝퉁이가 없어.
나 힘들어. 얘 어디 갔어? 밤이. 밤이! 아, 저기. 저 누나들하고 지금 작업해가지고.
그래, 내일 거 택배 미리 싸느라고.
내일 거 택배 작업 준비하느라고 지금 야근을 하고 있어요. 야근 지금.
네.
어?
네, 어쨌든 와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짝퉁! 밤이 어디 갔어?
진짜 없어. 얘 나간 거 아니야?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출했는지도 몰라.
뿅.
고맙습니다.